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Hola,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스, 즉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오늘은 1-2 인사 안부 작별 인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1-2 인사 안부 작별 인사의 문장들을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수고하세요.
Que le vaya bien.
앞으로 자주 만나요.
Espero poder verle a menudo.
살펴가세요.
Cuídese.
먼저 들어갈게요.
Me marcho.
안녕, 내일 봐요.
Adiós, nos vemos mañana.
이따가 봐요.
Nos vemos luego.
또 봅시다.
Espero poder vernos otra vez.
모두 잘 있어요.
Cuídense todos.
잘 지내세요.
Cuídese.
여행 잘 하세요.
Buen viaje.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Ha sido un placer charlar con usted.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Igualmente, un placer conocerle. Nos vemos otro día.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Sí, que tenga un buen día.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얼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핵후행 언어라고 하고, 반면에 영어와 스페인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앞에 나오는 핵선행 언어라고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기본 표현 인사 안부 작별 인사에서 오늘은 문법적인 설명이 그렇게 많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스페인어는 que le vaya bien. 자, 여기서 vaya가 동사 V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que le vaya bien 하면 뭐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뭐 바랍니다. 그래서 수고하세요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만나요. 자, 만나요가 동사 V를 볼 수 있겠죠. 앞으로 자주 만나요. 만나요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스페인어를 보시면은 espero poder verle a menudo 에서 espero 동사 V죠. 기대하겠습니다. 고대하겠습니다. Poder verle, 즉 당신을 poder verle 뵙기를 a menudo 자주죠. 그래서 자주 뵙기를 앞으로 자주 만나요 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Espero poder verle a menudo, 즉 자주 뵙기를 기대합니다. 즉 앞으로 자주 만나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살펴가세요. 자, 살펴가세요. Cuídese 되겠습니다. 스페인어는. 그 다음 먼저 들어갈게요. 자, 들어갈게요 동사 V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me marcho에서 영어의 문형을 기준으로 해서 분석하면은 뭐 I'll leave 되겠죠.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즉 me marcho, 먼저 들어갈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녕 내일 봐요. 자, 봐요가 동사 V를 볼 수 있겠죠. 자, 스페인을 보시면은 adiós nos vemos mañana에서 마찬가지로 vemos가 동사 V로 되겠죠. 즉 nos가 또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mañana 내일 nos vemos 봐요 되겠습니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따가 봐요. 자, 문형은 같죠. 봐요로도 동사 V를 보겠습니다. Nos vemos luego. 자, vemos가 또 동사 V겠죠. Nos가 오겠죠. Luego는 나중에 이따가. 그래서 nos vemos luego. 이따가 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봅시다. 자, 봅시다가 동사 V를 볼 수 있겠죠. 자, 스페인어를 보시면 espero poder vernos otra vez espero 동사 V죠. 기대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poder vernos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뵙기를 볼 수 있기를 otra vez 또겠죠. 그래서 espero poder vernos otra vez 또 봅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겠습니다. 그 다음 모두 잘 있어요. 자, 모두 잘 있어요. 스페인어를 보시면은 cuídense todos. Todos가 모두죠. 자, cuídense todos. 모두 잘 있어요. 그 다음 또 잘 지내세요. 자, cuídese 되겠습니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여행 잘 하세요. 여행 잘 하세요. Buen viaje 되겠습니다. Buen viaje. 자, 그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A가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스페인어로는 Ha sido Placer charlar con ustedes. Ha sido가 동사 V겠죠. Un placer를 주격보에서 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ha sido un placer 즐거웠습니다. 다시 charlar con, 즉 이야기하자죠. Usted 당신과 charlar con 함께 이야기한 것이 ha sido un placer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B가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가 동사 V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스페인을 보시면 igualmente un placer conocerle. 자, un placer conocerle니까 당신을 conocer, 즉 만나서 un placer 반가웠어요. 즉 저도 반가웠습니다. Igualmente는 역또한이죠. Un placer conocerle. 즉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nos vemos otro día. 그리고 또 nos vemos, vemos가 또 동사 V가 되겠죠. Nos가 목적어겠죠. Otra vez 또 나중에 nos vemos 만나요. 또 만나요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A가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그럼 스페인을 보시면은 sí, 네, que tenga un buen día에서 다시 tenga 동사 V un buen día가 뭐 목적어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que tenga un buen día, 즉 좋은 하루를 가지시기를 기원합니다. Que tenga un buen día, 즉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문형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크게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Que le vaya bien.
앞으로 자주 만나요.
Espero poder verle a menudo.
살펴가세요.
Cuídese.
먼저 들어갈게요.
Me marcho.
안녕, 내일 봐요.
Adiós, nos vemos mañana.
이따가 봐요.
Nos vemos luego.
또 봅시다.
Espero poder vernos otra vez.
모두 잘 있어요.
Cuídense todos.
잘 지내세요.
Cuídese.
여행 잘 하세요.
Buen viaje.
대화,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Ha sido un placer charlar con usted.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중에 또 만나요.
Igualmente. Un placer conocerle. Nos vemos otro día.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Sí, que tenga un buen día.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스페인어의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여기에 설명하는 가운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여러분들께서 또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은 여기에 또 보충 설명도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수정도 하고 저도 배우면서 함께 지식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Sí, que tenga un buen día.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